안녕하십니까. 25년생이 오춘봉입니다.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곧반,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예, 구라빵 일도 없는 25년생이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또 하루가 지났죠. 2019년 7월 14일, 예, 오전 지금 정확하게 10시 5분이네요. 10시 5분. 예, 10시 5분인데 오춘봉은 지금 가게 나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시간이 나와 있고, 지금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데요. 지금 오춘봉도 1인 자영업자죠. 지금 최저시급을 한번 검색하겠습니다. 최저시급 이렇게 검색을 하니 이렇게 2020년 기준에 8,590원, 2019년 대비 2.9% 인상, 월급은 179만 5,310원, 그리고 올해는 오춘봉도 자영업자인데 이런 거 좀 예민합니다. 8,350원, 그리고 2018년 대비 10.9% 인상, 174만 5,150원입니다. 그전에는 7,530원, 더 밑으로는 6,030원, 5,580원 이렇게 그대로 나와 있죠. 그러면 오춘봉은 정치, 경제, 사회, 종교 얘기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현 상황에서는 1인 자영업자로서 참 뚜껑이 열립니다. 이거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1인 이상 근로자를 사용할 모든 사업 또는 사업자, 그죠? 대상은 위반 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부과 병과 가능. 에이구, 이것들아, 이씨, 똑바로 못하냐, 이씨. 물정지 마, 이 자식들아. 어? 오춘봉 지금 혼자서 이렇게 일고다파 이짝저짝 혼자 운영하는데도 인건비는 거냐고 월세도 못 내고 있어, 이 자식들아. 어? 구라빵 없이. 입마야 튄다. 예, 제가 지금 7월 14일 아침 10시 현장을 거닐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먼저 바로 옆에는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리모델링 하는 거야. 왜? 안 되니까. 장사가 안 되니까. 어? 3, 4, 5 마음 합쳐서 리모델링도 하고 막 간판도 바꾸고 이거 뭐 어떻게든 간에 살아남으려고, 예, 지금 공사가 한참입니다. 그리고 제 건물인데 2층 미용실 문 닫아 있고요. 지하도 비어 있어. 없어요, 다. 예, 비어 있습니다. 예, 맞은편에 유겐샤 임대된 지가 벌써 1년이 이짝저짝 됐어. 계속 비어 있어. 이유는 하나요. 들어오면 망한 게 이런 꼬락서니를 보고선 최저시급이든 옌병이든 나발이든 해야 될 거 아니냐고. 대구막창? 여기 하루에 100만원씩 팔았던데, 100만원씩. 그러면 자영업 이렇게 한 15평 이짝저짝에 돈 100만원 팔면은 대박 아닌가? 내가 오춘봉 생각이 틀렸나? 대박 가게예요. 그런데도 망해. 그런데도 불합방 없이 왜 그러겠어? 아니고 님이 장사된 걸로 그냥 어?
아니 직원 월급죠. 세도 이런 데는 예, 연세라고 해요. 연세. 자영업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연세. 예, 연세라고 해서 이게 대구막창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예, 뭐 보증금에 월세를 내는 게 아니고요. 연 3,500, 연 4천만 원 이렇게 연세를 받고 현금을 받고 끝내요. 그러면 1년 내내 장사해야 그거 연세 주고 하면 남는 것도 없이요. 그러니까 100만 원 팔면 뭐 하냐고. 이게 우리 자영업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이 판다고 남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고 대한민국 뭐 일본과 맞서 싸우는 정치 상황이나 뭐 이런 거 머리 아파서 잘 모르겠지만서도 환장하는 거예요, 자영업자로서는. 아이고 위에 있는 양반들 그냥 뭐 정권이도 아니면 국회의원이도 다 뭐 하는 게 시장이나. 당장 굶어 죽겠다니까 우리 자영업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게 진짜 세금 걷어서. 이 자식들 그냥 다 일자로 세워놓고서 완파치 시리강이 날려야 되나. 이씨. 예, 오춘봉이 뭐 정치고 경제고 몰라. 근데 굶어 죽게 생겼다고. 우리 가족은 지켜야 될 거 아니요? 내 자식을 지켜야 되고. 아, 이 대한민국 하루 아래 하루도 안 쉬고 이렇게 쇠가 빠지게도 먹고 살기 힘든데 어떻게 살라는 거야 너희들. 최저시급은 뭐여? 이씨 8,590원에 이씨 옌병 개똥 싸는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아이고 그냥 속에서 건더기 그냥 팍팍 올라옵니다 그냥. 아이고 이씨 건더기 확 올라온 거 그냥 확 다 그냥 국회의원 가서 어디 나라 사당 가가지고 그냥 청와대 정부에 확 뿌려버려야 되나 그냥. 똑바로 들이야. 다 굶어 죽게 생겼어. 최저시급 이래라 저래라. 춘봉이는 예, 자영업자 1인 1인 자영업자 예, 대한민국 유튜버로서 그냥 쿨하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너희들이 씨야 똑바로 하고 나서 세금을 걷던 인건비를 올리던 마음대로 해. 우리 같은 사람 돈이라도 얻고서 올린 거예요? 니네 마음대로 할 것 같으면 뭐하러 씨 나라의 정치를 하고 옌병을 떨어. 이 씨야 확 다 그냥 싸그리 다 그냥 귓방망이 그냥 12개씩 날려버리고 싶어 그냥. 아이고 씨 아침부터 그냥 건더기 올라가 죽겠네 그냥 씨. 이렇게 시작 하루도 안 쉬고 쇠가 빠지는데 이게 먼지 쌓인 거 봐. 이렇게 1년 내내 이 지랄이요. 이게 보라고 이거 보면서 이게 보면서 어? 이 많은 추억들 10년 이 짝짝짝이 이 많은 추억들이 너희들 똑바로 못한 것 때문에 이게 없어진단 말이여. 1인분에 6,500원 받으면 떼돈 버냐? 씨. 아무것도 모르고 이 씨야 그냥 어? 하여간에 똑바로 못해봐. 이씨 그냥 다 귓방망이 12대고 완판치 쓰리강냉이요. 그냥 다들 그냥 앵꼬 없어. 뭐 국회의원이고 시장이고 나발이고 뭐 어? 무슨 진짜 president고 지랄이고 없어. 그냥 다 그냥 한 방에 가는 게 춘봉이한테. 씨. 나 끝까지 니네 지켜볼게요. 똑바로 들이야. 8,590원 춘봉 인정 못이야. 누구들끼리 마음대로 정한 거 나 인정 안 해. 그래서 끝까지 혼자 살아남아서 맞서 싸울 거야.
그리고 나처럼 하루 쉬지 않고 성심을 다하는 우리 대한민국 자영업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영광입니다. 오춘봉 부족하고 잘은 못하지만 in my heart 마음으로 끝까지 우리 자영업자를 위해서 파이팅하고 싸우는 파이터가 돼서 이 쌍놈의 것들 염병 떨면 그냥 귓방망이 12대 완판 실강내리로 싸그리 날려볼 테니까 오춘봉 하는 길 많은 응원 바라고, 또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지혜로운 어떤 자기만의 스타일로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꼭 한번 성공합시다. 예, 그리고 너희들 똑바로 못하면 우리 힘 모아서 다 싸그리 날라가이 똑바로야. 예, 어쨌든 오늘 건더기 확 올라가지고 그냥 좀 짓거렸습니다. 예, 좋은 일요일, 예, 즐거운 한 주 마무리하시고, 오춘봉은 잠시 뒤 아버님 생신이 있어가지고 뭐 뷔페집을 좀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오늘은 찌꺼기 올라가지고 이거 아이고 건더기 막 그냥 막 올라오고 난리가 나가지고 하루는 쉬면서 저도 휴식을 좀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25년생이 오춘봉이었다. 두말하면 잔소리, 세말하면 곧반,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 구라빵 일도 없는 25년생이 오춘봉과 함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또 매일 저녁 9시 짝짝짝 라이브를 하고 있으니까 라이브로 또 함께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